방해하려는 거냐, 고스트? 영웅으로서 올바른 일을 하는 것뿐이라고요. 고스트, 타쿠미 씨, 당신에게 힘을 빌려드리겠어요. 아, 고맙다. 생명을 불태운다. 가자! 그쯤만 해두는 게 좋아. 파이즈, 고스트. 디케이드.
디케이드! 디케이드 씨!
파이즈, 네 녀석도 알고 있을 터. 마리가 없어지면 이 세상은 소멸한다. 네 녀석은 그렇게 이 세상이 소멸되기를 원하고 있는 건가? 그러고도 라이더인 건가? 마리를 구하려고 한 시점부터 네 녀석은 이미 가면라이더 실격이다. 라이더가 아닌 악인 네 녀석을 난 처리하겠다.
나대지 마! 마리는, 마리는 인간이라고! 인간을 납치해서 에너지원으로 쓰려는 주제에 나대지 말라고!
네 녀석이야말로 웃기지 말라고.
파이즈 씨!